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주의 그 천도교 용담성지로 변모한 곳에 제가 최제우 어, 동학을 일으킨 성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십오 년 전에 제가 이곳을 어, 산을 보고 어, 제가 우연히 좋아가지고 섰더니만은 어, 전봇대에 천, 어, 최제우 어, 생가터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보니까 어, 십팔 년 만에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이제 현수막이 이렇게 어, 아주 안내를 잘 해놨습니다. 저 도로 변에 이렇게 어, 용담로, 용담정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용담성지 이렇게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십팔 년 전에 제가 어, 이쪽으로 한번 왔었는데 어, 저 산맥을 저 앞에 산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걸 한번 촬영하러 왔습니다. 자, 저 바로 보이는데 저 어, 멀리 보이는 곳은 경주 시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이 어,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산이 저렇게 쭉 둘러서 이렇게 어, 회전을 하면서 잘 이렇게 어, 이렇게 잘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잘 이렇게 어, 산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산줄기가 어떻게 되어 있나 하면은 어, 지금 여기서부터 한 개, 두 개, 어, 세 개, 네 개, 어, 여기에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 지금 전체적으로는 일곱 개가 분명하게 되어 있고, 저 앞쪽으로 보면은 어, 제일 끄트머리에 저기에 이제 한 여덟 개 이래 됩니다. 봉우리로 봐서는 어, 여덟, 아홉, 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이렇게 어, 오래간만에 왔더니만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농촌 마을이기 때문에 지금 가을 이천이십 년 어, 십일월 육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여기에 어, 용담정 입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어, 편의점이 없었는데 이 도로변에 이렇게 어, 편의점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운탕집도 있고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여기서 저 남쪽이 어, 지금 경주 시내입니다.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은 경주 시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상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십팔 년 전에 왔던 이쪽에 왔더니만은 음, 이렇게 아주 좋아 가지고 어, 제가 전봇대를 한번 쳐다봤더니만은 어, 최제우 생가터가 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어, 십팔 년 뒤에 제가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세월은 하염없이 흘렀지만은 어, 전체 우리의 산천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그리고 저 밑에는 어, 지금 천도교 어, 사무실을 오래간만에 보니까 개설해 놓았네요. 자, 이렇게 어, 천도교 용담성지 입구 해가지고 어, 여기에 마룡골로 되어 있습니다. 마동골. 자, 근데 여기에 어, 안내판에 이렇게 수운 최제우 생가가 있다는 내용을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어, 여기에 마을에 성황당 당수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처음에 옛날에 왔던 대로 안내판은 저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처음 왔는데 그걸 한번 이렇게 한번 어, 멀리서 어, 최제우 생가터를 가기 전에 제가 한번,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건너편에 자, 이렇게 최제우, 최제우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최제우 생가가 있는 저 산, 자, 이렇게 큰 산이 되어 있죠. 큰 산이 아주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바로 보이는 이 산 밑에 최제우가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생가터가 있습니다. 제가 어, 곧 어, 생가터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저 산 아래에 어, 생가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세월이 지나서 어, 이렇게 천도교 용담성지를 이렇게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이번에 제가 이렇게 찍어 놔면은 영원히 기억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어, 종교 교주가 왔는 곳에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맑고 촬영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잘 이렇게 여러분 어, 구독을 해 주시고, 영산 해인도는 밤 열 시 이후에 어, 기도용으로 사용하시면은 여러분 생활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영산 해인도를 구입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영상물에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